샬롬! 아나운서 이보영입니다. 오늘은 부활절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이 세상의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올해의 부활절은 성도님들께 어떤 의미로 다가오시는지요? 주님을 더욱 기쁘게 맞이하시는 기쁘고 행복한 부활절 되시길 소망합니다. 그럼 4월 둘째 주 남서울중앙교회 뉴스를 시작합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 주일 저녁 전반기 성례식이 진행되었습니다. 학습, 세례, 입교, 유아 세례, 어린이 세례식을 통해 참여하는 모두가 은혜를 받는 시간이었습니다. 예수를 구주로 고백하는 신앙이 굳건히 세워짐으로 더욱 예수님 닮아가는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은 부활주일로 지킵니다. 부활의 기쁨을 누리시는 주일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부활절을 맞이하여 개포동 주민센터 관할 기초생활수급 대상자 가정을 도우려 합니다. 함께 하시길 원하시는 성도님들은 4월 9일까지 구제헌금으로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2023년 월별교구 온가족 릴레이 심야 기도회 4월 담당은 사교구입니다. 오후 7시 30분부터 9시 30분까지 3층 본당에서 있습니다. 성령 충만 영적 각성을 위한 세종평화의 동산 목요연속응답 기도 성회 안내입니다. 강사는 공주 푸른초장교회 담임 김동현 목사입니다. 4월 13일 목요일 오후 7시이며 교회버스 출발은 오후 3시 30분입니다. 이번 주 담당은 사교구 평화 929 기도대 2조입니다. 부교역자 사택 매입을 위한 헌금 안내입니다. 4월 30일 주일까지 성도님들은 감사헌금 봉투에 부교역자 사택 매입을 위한 헌금으로 기재해서 봉헌해 주시기 바랍니다. 코이노니아 선교위원회 등산팀 산행 안내입니다. 4월 11일 화요일 오전 9시 사당역에서 모입니다. 참가 자격은 등산을 좋아하는 성도 또는 전도 대상자이며 참가비는 1만 원입니다. 자세한 문의는 정순애 집사에게 하시면 됩니다.
한국 입양선교회 안내입니다. 4월 15일 토요일 오후 3시에 5층 선교실에서 모입니다. 제103회 동서울노회 정기노회 안내입니다. 4월 10일 월요일부터 11일 화요일까지 오후 2시이며 동현교회에서 진행됩니다. 수요일 점심 식사 자원봉사 안내입니다. 신청하실 성도님들은 본당 뒤편에 비치되어 있는 지원서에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처음 교회에 나오시거나 온라인으로 예배하신 모든 분들을 환영합니다. 인도하신 분과 함께 4층 새가족 환영실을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라고 하셨고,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으면 우리의 믿음도 헛되고 우리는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라고도 하셨습니다. 주님을 더욱 깊이 묵상하시고 한 주간도 예수님을 바라보고 닮아가시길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유튜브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할렐루야!